어제 오후 그로브몰 인근 주차장에서 총격이 발생해 한 명이 다쳤습니다. 위티어 지역에서는 갓길에 주차하고 내린 여성이 뺑소니 차량에 치여 중상을 입었습니다. 인슐린을 과다 투여해 환자 2명을 살해한 혐의로 체포됐던 전 요양시설 간호사가 그 외에도 추가로 17명을 살해하려 했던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은행들이 사용하는 전자송금 방식인 ACH 자동 결제 시스템 이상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체이스 등 주요 은행들의 계좌 입금이 지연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가자지구에서 이집트로 탈출한 한국인 일가족이 KBS와의 인터뷰에서 생과 사의 갈림길에 놓였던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체중 감량에 획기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일부 비만 치료 주사제에 대한 열풍이 뜨겁습니다. 그러나 아직 FDA 승인이 나지 않은 상태라 우려도 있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어제 오후 그로브몰 인근 주차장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다쳤습니다. 위티어 지역에서는 갓길에 주차하고 내린 여성이 뺑소니 차량에 치여 중상을 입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마켓 주차장, 화면에 나타난 두 명의 남성이 언쟁을 벌입니다. 주차장을 빠져나가려는 차를 향해 격한 몸짓을 보이고 차에서 또 한 명이 내리더니 세 명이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흰 셔츠의 남성이 자신을 밀치는 파란색 셔츠의 남성에게 총격을 가하고 총격을 입은 남성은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목격자들은 이들이 서로 아는 사이며 돈 문제를 놓고 싸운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총에 맞고 병원으로 후송된 28살의 흑인 남성은 현재 안정적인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현재 총격 용의자가 타고 달아난 차량 번호판을 공개하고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위티어 블루버드 선상, 갓길에 차를 주차한 여성이 운전석에서 내립니다. 이어 달려오는 차를 보곤 몸을 차에 바짝 붙이며 피하려고 하는데 차량이 여성을 그대로 치고 지나가 버렸습니다. 바닥에 나뒹군 여성은 골반을 비롯해 여러 군데의 뼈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피해 여성은 네 자녀를 키우는 싱글맘으로 사고 당시 8살 아들을 이발소에 데려다주던 길이었습니다. 하필 다음 주 새로운 직장에 출근을 앞두고 있었는데 여러 차례 수술에 치료에 수개월이 걸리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이 전해지면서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가 개설됐고 피해 여성의 치료비 모금이 진행 중입니다.
뺑소니 운전자는 아직 잡히지 않았는데 위티어 경찰국은 짙은색 현대 산타페, 운전자는 여성으로 추정된다고 밝히고 신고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환자 2명을 약물 과다 투여로 살해해 체포됐던 전 요양시설 간호사가 그 외에도 10여 명을 추가로 살해하려 했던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펜실베니아주 미셸 헨리 주 검찰총장은 전직 요양시설 간호사인 올해 41살 헤더 프레스디를 살인과 살인 미수 등 혐의로 추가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주 검찰은 앞서 지난 5월 인슐린을 과다 투여해 요양시설 환자 2명을 살해하고 1명을 살해하려 시도한 혐의로 프레스디를 체포해 기소한 바 있습니다. 주 검찰은 이에 더해 2건의 1급 살인과 17건의 살인 미수 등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프레스디는 요양시설 환자 19명을 상대로 당뇨병 여부와 상관없이 인슐린을 과다하게 투여해 살해했거나 살해하려 한 것으로 주 검찰은 파악했습니다. 프레스디의 돌봄을 받은 환자 중 사망자는 17명에 달합니다. 프레스디는 야간 근무 시간 병원 내 응급 환자 발생으로 직원들이 적을 때 인슐린을 환자들에게 과다 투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피해자의 연령대는 적게는 43살에서 많게는 104살 고령자까지 있었습니다. 이번 추가 기소로 프레스디의 범행 피해자는 22명으로 늘어났습니다. LA 시정부가 7,000개가 넘는 일자리에 필요한 인원 채용에 나섰습니다. 채용 규모는 시 전체 공무원의 6분의 1에 해당합니다.
The Central Library providing rain ponchos and T-shirts to patrons while supplies last.
캐런 베스 LA 시장은 최근 각종 시정부 제공 서비스가 불편한 이유는 인력 부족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So as the city prepares,
각종 거리 관련과 청소를 담당하고 있는 공공사업 부분은 직원 부족이 20%를 넘고 있고 공항과 건축물 안전부서는 약 18%, 수도전력국 17%, 정규 경찰관은 16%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LA시는 채용 박람회를 열고 인력 보충에 나서고 있습니다. LA시 공무원 채용 인원과 부서별 관련 정보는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고 채용에 필요한 조건과 서류 준비 과정도 온라인을 통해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연말 연휴 시즌이 다가오면서 LA 카운티 공공보건국은 주민들에게 새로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권고했습니다. LA 카운티 공공보건국은 추수감사절을 시작으로 크리스마스와 새해까지 이어지는 연휴 시즌 동안 가족과 친구를 포함한 다수가 모이는 활동이 많아 코로나19가 빠르게 확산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새로운 코로나19 백신은 지배종인 오미크론 변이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다며 새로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당부했습니다. 보건국은 지난 9월 이후 배포된 새로운 백신을 접종받지 않았을 경우 변이 바이러스 감염으로부터 안전하지 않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또한 행사 등에 가기 전 코로나19 증상이 있거나 아플 경우 참석을 취소하고 집에서 휴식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건국은 새로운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65세 이상의 경우 15% 수준을 나타내고 있지만 12살에서 64살 사이 주민들의 접종률은 5%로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체이스 등 주요 은행들의 계좌 입금이 지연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연방금융당국은 오늘 오전 5시경 은행들이 사용하는 전자송금 방식인 ACH 자동결제 시스템에 이상이 감지됐다고 밝혔습니다. 송금 과정에서 계좌 한 개의 에러가 발생한 것이 다른 계좌들에까지 연쇄적인 문제를 일으켰다고 설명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이후 4시간여 만에 다시 성명을 내고 문제가 해결됐으며 현재는 시스템이 정상 작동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고로 최대 은행인 체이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비롯해 US뱅크와 웰스파고뱅크 등 여러 은행들에서 연쇄적으로 계좌 입금과 자동이체가 중단됐습니다. 은행들은 일제히 성명을 내고 고객들의 계좌는 안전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오늘 하루 일부 급료 지급이나 입금이 지연되는 불편이 예상되지만 입금이 완료되는 즉시 잔액 등 업데이트된 계좌 정보를 제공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최대 쇼핑 시즌인 올해 연말 사상 최대 금액을 지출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KBTV 김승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미 소매협회는 2일 올해 11월과 12월 소매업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3에서 4% 증가할 것으로 예측했다고 미국 매체 폭스 비즈니스가 전했습니다. 이는 약 9,573억에서 9,666억 달러 수준으로 사상 최고치입니다. 지난해 연말 시즌 미국의 소비자들은 약 9,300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올해 매출 증가율은 지난 10년간 평균 증가율 5%보다는 낮지만 팬데믹으로 인한 경기 부양책 기간을 제외하면 증가율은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말 시즌 매출은 2020년에 9.3%, 2021년에는 13.5% 급증했습니다. 견조한 고용시장과 높은 임금 인상률은 고물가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달간 소비 지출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나 학자금 대출 상환이 재개되고 고금리가 경제를 압박하면서 앞으로 몇 달 동안 소비자들은 더욱 지출에 신중해질 것으로 경제학자들은 예상합니다. 신용카드 연체율이 올라간 것도 지출에 부담이 됩니다. 카드 부채는 올해 초 1조 달러를 돌파했으며 8월에는 연체율이 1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소매업계 선도업체 월마트는 하반기 소비 지출을 낙관하지 말아야 한다고 지난달 경고했습니다. 학자금 대출 부담과 유가 상승, 고금리 등의 리스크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최근 스위스 투자은행 UBS는 아메리칸 이글, 카터스, 크록스, 풋라커, 캐나다 구스, 갭, 노드스트롬, 나이키, 스티븐 매든, 언더아머, 빅토리아 시크릿 등 많은 브랜드와 소매업체가 학자금 대출 상환 재개에 따른 지출 감소로 타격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KBTV 뉴스 김승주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대한 공습 강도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병원 앞 구급차 행렬이 공습을 받았습니다. 보도에 우수경 기자입니다.
공습에 부서진 구급차들이 멈춰서 있고 주변으로는 사망자와 부상자, 이를 옮기는 사람들로 혼란스럽습니다. 가자지구 보건부는 중상자들을 태우고 라파 국경으로 향하던 구급차 행렬이 이스라엘군의 공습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الاحتلال الإسرائيلي قام باستهداف مركز لسيارات الإسعاف، وهذه السيارات كانت متجهة إلى جنوب قطاع غزة وكانت تقل عدد من الجرحى، وقد أعلنا.
이스라엘군은 공습을 인정하면서도 하마스 테러 공작원들을 제거한 것이며 무기 이송 등의 구급차가 쓰였다는 정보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알시파 병원은 가자지구 최대 의료기관으로 환자와 피난민 등 5만여 명이 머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중심 가자시티를 여러 방향에서 포위하며 공습의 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친이란 무장 세력들과의 긴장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나스랄라 헤즈볼라 지도자는 전쟁 발발 이후 첫 공개 연설을 통해 이스라엘과의 전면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القلق من إمكانية أن تذهب هذه الجبهة إلى تصعيد إضافي أو إلى حرب كاملة.
이미 지난달 8일부터 전쟁에 개입해왔다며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כסף, הרבה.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헤즈볼라 등에도 경고 메시지를 보내며 휴전은 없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אני הבהרתי שאנחנו ממשיכים בכל הכוח, ושישראל מסרבת להפסקת אש זמנית שאיננה כוללת שחרור חטופינו.
현재까지 양측 사망자는 10,000명을 넘어선 11,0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우수경입니다.
생사를 넘나드는 가자지구에서 한국인 가족 5명이 탈출에 성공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공웅조 기자가 이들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전쟁터에서 보낸 20여일, 하루 버티기도 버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 날마다 날마다 들리는 폭격 소리며 누가 이렇게 사망했다, 아는 지인분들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짐가방 몇 개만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일반인부터 어린애들부터 병원, 교회, 일반 시설, 학교 모든 시설을 폭격하기 때문에 안전한 곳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기도 통신도 끊겨 국경 통과 대상자인지 확인도 쉽지 않았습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없다 보니까 차량에서 충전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돈을 주고 배터리를 충전해서 쓰는 상황으로.
대피하는 사이 집도 폭격당해 사라졌습니다.
무작정 가자 남쪽에서 기다렸고 5차례 국경검문소 방문 끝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가자 북쪽에 남아있는 친척들이 걱정입니다.
도와줘서 이렇게 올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기쁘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가족들과 친척들과 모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거기에 남아있어야 된다는 게 더 처참하면 처참했지 절대 더 오버됐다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상황이 더 심각해요.
SNS로 가자의 참상을 알렸던 큰딸은 이 비극을 더 알리고 싶어합니다.
الضرب مستمر وين ما كان، جنوب، شمال، غزة، وين ما كان، حتى لو اجينا على الجنوب كان الضرب مستمر، والوضع جدا جدا صعب والضرب كتير كتير.
라파 국경검문소 개방 이틀 만에 외국인 등 수백 명이 이집트로 넘어왔습니다. 7천 명 이상이 대기 중입니다. 이집트는 외국 여권이 없는 사람은 입국을 엄격히 금지해 가족이 국경에서 생이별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공조입니다.
전쟁 사망자가 10,000명을 넘고 있는 가운데 폭격에 동료를 잃은 기자는 생방송 도중 절규했습니다. 양민효 기자입니다.
هذا استهداف مباشر.
가자지구 한 병원 앞에서 울먹이며 생중계를 하던 기자, 방탄조끼를 벗기 시작합니다.
القبعات إنها مجرد شعارات. منذ نصف ساعة فقط وغادرنا الآن هو وزوجته وابنه وأخيه وكثير من عائلته هم ضحايا هنا في داخل المستشفى.
مشهد مؤلم، ولا زال حتى هذه اللحظة يتواصل هذا العدوان وتتواصل هذه الهجمة.
불과 30분 전 같은 자리에서 가자지구 폭격 피해를 전했던 팔레스타인 TV의 기자.
النساء اللواتي يعني يرتقين كل لحظة ويفقدن أطفالهن، يعني بالفعل.
방송 직후 귀가했다 집을 덮친 폭격에 사망했습니다. 일가족 11명도 숨졌습니다. 전쟁의 참상을 전하던 동료가 뉴스의 주인공이 되자 앵커도 눈물을 참지 못합니다.
إنها مجرد شعارات نرتديها فقط، هي لا تحمي أي صحفي على الإطلاق.
열흘 전엔 알자지라 방송 기자가 폭격에 가족 4명을 잃었고 지난달 13일엔 레바논 접경에서 로이터 기자 1명이 숨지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기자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고 경고한 바 있고 전쟁 발발 이후 기자들이 30명 넘게 숨졌습니다. 국경 없는 기자회는 기자들을 노린 표적 공격이 자행되고 있다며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했습니다.
Targeting journalists is a war crime. There is no justification for targeting journalists who are covering a conflict zone. There is no explanation that can be given. Journalists are killed specifically because they are doing their jobs.
한편 이스라엘 정부는 가자 지구와 모든 접촉을 끊겠다며 그동안 자국 내에서 일했던 가자 출신 팔레스타인 노동자 수천 명을 다시 가자 지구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들은 가자 남부 통행료를 이용해 강제 귀환했습니다. KBS 뉴스 양민효입니다.
LA총영사관이 기소중지 재외국민들을 대상으로 특별 자수기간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소중지 재외국민은 원칙적으로 본국에 입국해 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특별 자수기간이 운영 중에는 체류국 현지에서 간이 조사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특별 자수 대상자는 지난 1997년 1월 1일부터 지난 2001년 12월 31일 사이 부정수표 단속법, 근로기준법, 사기, 횡령, 배임, 업무상 횡령, 업무상 배임으로 입건돼 현재까지 기소 중지 상태로 남아있는 재외국민입니다. 특별 자수에는 신청서 작성이 필요하며 한국 정부가 발행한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본인 확인이 가능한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신분증들은 유효기간이 지났더라도 사용이 가능하며 한국 정부가 발행한 신분증이 없을 경우 예외적으로 현지 신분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LA총영사관은 특별자수기간은 이달부터 다음 달 31일까지 이어지며 누구나 예약 없이 방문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인삼공사가 홍삼원료 사업을 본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소식 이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 북미 최대 규모의 건강기능식품 박람회 서플라이 사이드 웨스트가 라스베이거스에서 개막했습니다. 1,400여 업체 18,000여 명의 방문객이 참여한 이번 행사에서 한국인삼공사 미국 법인은 홍삼 원료인 G1899를 알리는 데 주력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삼공사의 표준화된 홍삼 원료 G1899는 추출액 형태의 홍삼정, 가루 형태의 홍삼분, 추출액의 파우더 형태인 홍삼정분까지 사용자의 수요에 맞춰 다양한 형태로 공급됩니다. 이번 행사에서 한국인삼공사는 품질관리 기준과 글로벌 수준의 연구개발, 완성도 높은 기술력을 알리는 데 주력했다고 밝혔습니다. 박람회 기간 중 이어진 세미나에서는 한국인삼공사 R&D센터 이수경 박사가 원료관리와 제조공정의 중요성을 전파했고, 이화여대 오세관 의학박사는 면역력 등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인정받은 홍삼의 기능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지난 3월 오렌지 카운티 플러튼시에 미국 R&D 센터를 개소한 한국인삼공사는 현지 시장에 맞는 제품 개발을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표준화된 원료를 통해 현지화를 이루기 위한 전략의 하나입니다.
일반인들이 대체의학 제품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평상시에 자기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인삼 제품을 현지인들한테 좀 소개시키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새로운 현지용 제품들을 만들어서 그 제품 현지인들한테 많이 알리는 쪽으로.
한국인삼공사 미국 법인은 최근 서양인들이 편하게 음용할 수 있는 기능성 홍삼 음료를 출시했습니다.
공사는 인지도 확대 마케팅 전략을 통해 K브랜드의 우수성을 알리고 나아가 미국 건강식품 업계에서 널리 통용되는 원료 수출국으로 자리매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일부 비만 치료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 제품들 식품의약국 FDA 승인을 받지 않은 치료제여서 우려도 있습니다. KBTV 정지원 기자입니다.
일라이릴리사와 노보 노디스크사는 최근 밀려드는 일명 살 빼는 주사제 위고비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매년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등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주사제 생산시설 구축 자체가 매우 복잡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별다른 묘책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보노디스크는 어제 비만 치료제 위고비 3분기 매출이 지난해 동기 대비 734% 급증한 13억 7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식품의약청 FDA의 승인은 받지 않았지만 비만 치료에 사용될 수 있는 당뇨 치료제 오젬픽의 매출은 56% 증가한 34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역시 FDA의 승인을 받지 않았지만 비만 치료제로 처방되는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도 3분기에 14억 달러어치나 팔렸습니다. 이러한 호실적으로 두 회사의 주가는 이날 각각 전날보다 4.66%와 3.33% 상승했습니다. 노보노디스크의 더그랑가 북미 운영 책임자는 실적 컨퍼런스롤에서 기존 환자들의 지속적 복용을 보장하기 위해 위고비에 대한 신규 접근을 제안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회사의 매출 전망에 대해 다양한 지역에서 주기적으로 지속되는 공급 제약과 약물 부족 상황을 반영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라이릴리는 노스캐롤라이나주 더럼 인근에 있는 새 생산시설의 생산 능력을 늘리고 있으며 두 번째 공장도 건설 중에 있습니다. 회사 경영진은 특히 노보 노디스크가 위고비 출시 당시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반복적인 공급 부족을 겪으면서 비만 치료제 시장의 선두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놓친 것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젬픽과 위고비, 마운자로와 같은 주사제는 생산 제조 과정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제조 과정이 상대적으로 간단한 경구용 제품이 시장에 출시돼야만 공급 부족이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라이릴리는 현재 경구용 비만 치료제 오포글리프론에 대한 임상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KBTV 뉴스 정지원입니다.
연말 연시를 앞두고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봉사활동이 재개됐습니다.
센터 메디컬 그룹은 지난 1일 부에나팍에서 사랑의 나눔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참가자 300명에게는 추운 겨울철을 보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조끼와 생필품이 담긴 구디백이 전달됐습니다. 센터 메디컬 측은 올 연말까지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커뮤니티 행사 외에도 이웃들을 위한 나눔 행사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2015년 설립된 센터 메디컬 그룹은 메디케어 수혜자 등 시니어들을 위한 각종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